자, 여러분들 유하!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우레입니다. 자, 지금 오늘 방송 중에 해명 서버에 예리 1월 때도 11강이 등장을 했다라는 말이 있어가지고 야, 거짓말 치지 마라 인증샷 보내라 했는데 인증샷이 날라왔어요 여러분들. 카톡으로 이렇게 해명 서버에 하하프님이 예리 11강을 띄웠다. 와, 그래서 너무 부럽고 너무 한번 써보고 싶은 거야. 그래서 우리 또 정말 감사한 해명 서버의 시청자분들이 귓말을 드렸어요. 귓말 드려서 하하프님이 제 방송에 찾아오셔서 너무나 감사하게도 아이디를 빌려주셨습니다. 일단 너무 감사드리고요. 와, 이게 진짜 레전드다. 일단 들어온 게 진짜 레전드 여러분들. 예리 1월 때도 11강입니다. 뭐야, 아니 오늘은 맑음님도 1월이시네. 와, 1월 7강. 자, 이렇게 끼고 계시고, 자, 하하프님은 여러분들, 와, 강화보장 8강! 9강 스트레이트 가셨네. 예리 1월 때도 와, 진짜 축하드립니다. 너무 축하드리고, 와, 근데 진짜 여러분들 진정한 전봉이 26,000금전이네요. 와, 축하드립니다. 이거 한 번만에 뜨셨나요? 하하프님? 원래 무기가 예금 12강이셨어. 와, 원트에 뜨셨다네요. 원트에 뜨셨다고 합니다. 지금 일단 피통이 66만, 지금 1, 2신수 미신 것 같은데 피통도 굉장히 높고 데미지 엄청 많이 나오겠는데? 지금 2신수 레벨이 68이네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한번, 오, 일단 1월 소리 한번 들어보시죠. 미쳤다. 자, 일단 이렇게 소리가 나고요. 딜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우레 유튜브 계정으로 여러분들 비교해 가면서 딜 테스트를 한번 해볼게요. 일단 산적굴 3층에서 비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데미지 진짜 많이 나올 것 같은데? 일단 이 1월 때들을 형님? 자, 와, 야, 이거 잠깐만. 아, 일단은 여러분들 하하포 형님이 너무 감사하게 계정을 열어주셨어요 여러분들. 예, 그렇기 때문에 제가 11,000원 관전료, 우리 모두의 관전료 여러분들 제 카드입니다. 제 카드 관전료 충전해서 10,000원. 자, 관전료 충전. 아우, 야, 문주로부터 보상해. 야, 지금 문주분이 지금 순간이동 비서 보내고 있어 실시간으로. 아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문파보상 상점에서. 야, 센스 뭐야. 자, 일단 제 거부터 여러분들 딜 테스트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제 거부터. 지시가 형 거 따라와줘. 자, 우레 유튜브 캐릭터. 자, 일단 제가 진성격부터 테스트 해볼게요.
1250만, 3000만 이렇게 뜨거든요. 지금 다시 뭐 1000만, 1250만 이렇게 뜹니다. 진성격 요정도 뜨고요. 백호참 1억 4천만, 백호참 크리 4650만 노크리 이 정도로 뜹니다, 여러분들. 근데 지금 제가 일단 백호참 3레벨이고, 자, 기억하세요, 여러분들. 대충 요 정도 뜬다는 거. 승급 스킬 3레벨 찍으셨네요. 자, 와, 이거 얼마나 올까? 자, 신수도 마침 다 똑같고요. 일단 한번 써보겠습니다. 진성격부터 1900만 진성격. 야, 이 크리 터지면 얼마 뜨는 거지? 잠깐만, 크리. 내가 아까 1200만 나왔지? 와, 씨. 야, 근데 저 딜로 여러분들 지금 크리 뜨면 내 거는 5000만 나오는 거거든? 1000만 나오네, 1000만. 딜 두 배 차이! 딜 두 배 차이 나는데? 자, 다시 2000만! 자, 백호참이 아까 4600만 나왔거든요? 백호참 써보겠습니다. <laughs> 야, 미쳤다, 야! 미친! 잠깐만, 뭐야, 이거! 7600만! 노크리! 다시. 크리 뜰 때까지 힐 주실 거예요. 와, 데미 미쳤다. 이거 딜 2억 3천만! <laughs> 야, 나랑 데미 미친! 와! 자, 영풍진격 3500만. 아니, 평타가 얼마 나오지? 와, 미쳤다. 와, 평타 1000만씩 나오네. 와, 이거 이럴 때도 이게 진짜구나. 자, 이제 진짜를 비교해봅시다. 진짜를. 자, 제 캐릭터 여러분들 동기첨 한번 써볼게요. 1억 2천 동기첨 1억 2천입니다. 1억 2천 크리까지 한번 볼게요. 3억 7천까지 나옵니다. 3억 7천. 와, 이 캐릭터 씨 얼마나 나올까 진짜. 동기첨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힐 부탁드립니다. 1억 9천! 크리 하면 5억 나오는 거 아니야? <laughs> <laughs> 미쳤다. 야, 씨. 미쳤어 이거 진짜. 5억 6천만. 와, 씨. 미쳤다. 그러니까 이거 반지 바꾸면 더 올라가요 여러분들. 이게 지금 경험만치라 그러는데 치명타 위력이 이제 이거 파천으로 바꾸시면 훨씬 더 올라가거든요. 와, 우리 하하프 형님 진짜 축하드립니다. 와, 미쳤습니다. 각인도 한번 볼까요? 원래 예리 금강도 각인 한번 볼게요. 야, 예금 각인 뭐야? 시절 향상, 치명 확률, 치명 이력. 아니 원래 운이 좋으신 건가 뭐야? 이거 약간 빠꾸가 없으신데? 와, 미쳤습니다 여러분들. 와, 안정제 4개만 더 모으면 여러분들 13강 도전. 안정제 4개 대박이다. 와, 와, 이제 이거 하시겠네. 더 뽑아가지고 이거 13강 뜨면 개레전드 아니야. 와, 왕릉 해보자고? 아니 왕릉은 어차피 안 뒤죠 형님들. 이거는 그거는 딜이랑 상관이 없어. 195 레이드를 한번 가볼까요? 그게 제일 현실적일 것 같은데. 그러면 195 레이드를 한번 가볼게요. 도사분도 1월이신데 1월 때도 7강 아쉽게 좀 일찍 터지셨나봐요. 대단하시네. 여기 천멸 문파가 대단하시네. 지금 두 분이나 띄우시고. 해명 서버의 하하프님, 야, 방명록 달리는, 야, 지렸다. 명사시네요. 안녕하세요는 너무 단조로우니까 안녕하세요, 전 서버 1위 하하프입니다. <laughs> 자, 아이 죄송합니다. 너무 나댔네. 본주님 딱, 아! 본주님 한마디, 밑에 두마디. 아! 이거 뭐야. 자, 일단은 너무 축하드리고 레이드 한번 가볼게요. 레이드. 자, 지시가 우리 레이드 가자. 지시가 우리도. 자, 이거 195 레이드 한번 가볼게요. 야, 한방 나는 거 아니야? 크리터 지금 한방 날 것 같은데? 그냥 오토만 돌릴게요. 이게 저랑 스킬 위치가 달라서. 와, 너무 부럽습니다 하프님.
백스텝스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나도 예금 9 전산대 뭘 보고 있는 거지 디귿.
아이고, 백스텝 형님 감사합니다. 와우, 여러분들 하프님이 13강 도전할 때 부탁드린다고. 아이고, 맡겨주시면 감사하죠. 제발 가자! 아.
제발 예리 뜨세요. 갑니다. 3, 2, 1. 신이시여 제발! 딱! 와, 여러분들 해명 서버에 괴물이 살고 있습니다. 와, <laughs> 아니 무슨 4억 3천만이 떠버리네. 이거 그냥 바로 여러분들 동기천만 한번 봐볼게요. 제발 크리 떠라. 제발. 와! <laughs> 한 방울 안 나네. 야씨. 펑. 와, 미쳤다. 여러분들 예리 이 1월 대도를 제가 얻는 방법을 제가 유튜브에 또 올려놨었거든요. 그 달빛 조각사 가자! 1월 때도 두 번 도전 영상에 올려놨는데 만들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저도 아직 한 번도 시도를 못 해봤어요. 진짜 어려운데 우리 본주님 너무 축하드리고 아이디 빌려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게임을 진짜 열심히 하시네요, 여러분들. 이것만 봐도 알 수 있죠. 진짜 열심히 하시거든요. 너무 축하드리고 승승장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여러분 구경 잘했다 인정? 우리 해명 서버에 여러분들 하하프님이었습니다. 인품 좀 많이 올려주세요. 네, 아이템은 지금 이렇게 끼고 계십니다. 진짜 레전드다. 자, 영상 여기까지 마무리 지으면서 여러분들 우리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댓글까지 많이 부탁드릴게요, 여러분들. 그럼 유튜브 바윙.